역경지수는 인생을 풀어가는 이가 얼마나 수고하고 고생했는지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 사람은 많은 사람이 방해하고 힘들게 했지만 자신의 결단력과 의지력으로 모든 어려움을 견디고 이겨냈음을 자랑하게 됩니다. 역경지수가 높은 사람일수록 남의 말을 잘 듣지 않는 것이죠. 겪은 역경이 훈장이 되어 자기를 빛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연단지수는 다릅니다. 연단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연단지수는 역경이 얼마나 크고 중했는지에 중점을 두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역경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것이죠. 사람의 일로 끝날 것에 관심을 갖고 개입하셔서 마음을 다루시고 인격을 다듬으신 하나님의 훈련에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일의 공로와 훈장이 다 하나님의 것이 되는 것이에요. 연단지수는 하나님의 다스림의 지수입니다. 인생을 연단지수로 생각하는 사람은 얼마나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컸는지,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했는지, 그래서 지금 자신이 얼마나 변화된 모습으로 살고 있는지를 드러냅니다. 하나님의 개입하심으로 자신의 성품이 얼마나 변화되었는지가 모든 이야기의 중심입니다. 연단지수는 닥친 모든 역경에 대해 자신의 믿음을 시험해 볼 수 있는 기회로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시련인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고통 중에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연단을 받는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과 동역하는 이에게 그분의 고귀한 성품을 나누어 주십니다. 오늘의 기도. 때론 제 인생에 닥친 고난이 너무 커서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아도 어떤 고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계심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언제나 의롭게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의심하지 않고 고난의 폭풍 속에서도 기뻐하며 순종하는 저와 가정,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